드디어
힘내볼까? 보고 있나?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힘내볼까?
좀 가까이 와봐.
나랑 다 놀 흔들리지 마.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주사위는 언제나
보아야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또 안 끝났어.
나랑 흔들리지 마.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상하게 기다리자고. 고마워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온다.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요. 좀 풀리셨어요. 좀 아프네요.
두렵지 않아! 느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보고 있나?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알아서 자멸하게 두렵지 않아! 느려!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창조는 금물이에요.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무지개 다리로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모두 좋아해. 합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두렵지 않아! 느려!
충전은 빗물이에요.
넌 안 돼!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온다!
이번엔 덤벼! 5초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우리의 엿보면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드디어 실력.
나랑 흔들리지 마. 보고 있나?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겨우 이 정도야? 와, 힘내볼까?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흔들리지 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힘내볼까? 위험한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보고 있나?
발톱이 무뎌진 거야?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오늘 옆 공기를 전해줄게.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한판 놀아보자고. <laughs> 올인!
조심! 편법은 쓰지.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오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승리는 정해졌다. 이번엔 좀 낫네.
조심!
두렵지 않아. 느려.
응. 편법은 쓰지 마. 오리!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오리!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오리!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자신 있다 이건가?
나랑 흔들리지 마.
좀 가까이 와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와, 힘내볼까? 숨바꼭질하기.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지금은 헌팅이라고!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끝났어!
흔들리지 마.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나랑 다 놀자. 와, 힘내볼까?
괜찮아, 괜찮아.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두렵지 않아!
올인!
넌 안 돼!
배팅 준비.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자, 승리는 정해졌다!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보고 있나?
느려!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테레비 선생님을 잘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자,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조심!
발톱이 무뎌진 거야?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 롯! 승리는 정해졌다! 느려!
배팅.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는 승리는 정해졌다!